다음입니다. 다음은 프렁크 관련된 제품들인데, 일단 이거 먼저, 네, 프렁크를 나눠주는 제품입니다. 이게 아마 정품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품은 좀 많이 비싸서 저렴한 걸로 알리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공간을 나누는 제품인데, 지금 이게 잘 안 되는 이유가 그 매트 사시면서 여기다가 이거 다들 까시잖아요. 네, 이걸 깔아서, 이걸 깔면 이 제품이 사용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공간을 나누는 제품입니다. 이 안에서 뭐 물건 같은 거 뒤섞일 일이 좀 적어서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또, 네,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스박스입니다. 아이스박스. 하드 쿨러가 아니라 소프트 쿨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모델Y 전용이고요. 안에 수납 공간이 꽤 큽니다. 캠핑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유용할 거라고 보여요. 이렇게 하나 완성돼서, 네, 이렇게 하나 보이시죠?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개가 들어갑니다. 꽤 크게 들어가는 상품인데, 쿨러가 필요한 이유는 일단 뭐 캠핑이던 아니면 나들이 갈 때 차가운 음료 아니면 따뜻한 음식을 넣을 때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식 포장 같은 거 요즘에 많이 하시잖아요. 배달 안 하고. 그러면 여기다가 넣어놓으면 어느 정도 보온도 되고, 만약에 좀 쏟아지는 음식 아니면 뭐 김치나 뭐 여러 가지 음식을 받아오는 경우 있잖아요. 그때는 여기다가 이제 넣어놓고 하면 쏟아질 위험과 보냉, 보온이 되겠죠. 쿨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사용을 하려고 구입을 한 상품이고, 평상시에도 이렇게 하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프렁크 안에 여기다 놓지 말고 이 안에 넣어놓으면 소음 방지도 어느 정도 될 거고요. 그리고 물건 같은 것도 여기다 넣어놔도 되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음식 종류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이 제품은 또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거 넣고선 갖고 와서 이제 캠핑짐 같은 걸 실어서 여기다 그냥 한 번에 이게 넣어놓으면 되죠. 아니면 여행 갈 때도 아기 옷이나 우리 옷 같은 거, 여행 용품들 여기다 넣고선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넣어놓으면 프렁크에 딱 맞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사이즈에만 맞춰서 물건을 가져와서 그냥 넣어놓으면 엄청 편한 수납 공간이 됩니다. 제가 쏘렌토에서 모델Y 주니퍼를 구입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이 프렁크랑 트렁크 쪽에 있는 지하실 공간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쏘렌토만큼의 공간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구입을 한 건데, 이 제품을 네, 여행용으로는 갖고 계셔도 되고, 또 이렇게 가방끈이 있어서 가방끈을 여기랑 여기다 맨 다음에 옆으로 크로스로 어깨에다가 메고 와도 되는 제품이라서 이 제품은 네, 꽤 유용하게 잘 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그냥 갖고 다니는 걸로 해도 네, 꽤 괜찮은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제품 잘 구입한 것 같아요. 만족합니다.
다음 제품은 이거는 좀 싸구려 물건인데 이 제품 생각보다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이냐? 이 제품은 이렇게 해서 열면 타이어 닦을 때 쓰는 겁니다. 이렇게 타이어에다 뭘 묻히고 이렇게. 이 제품 오늘도 사용을 했거든요. 왜 꽤 유용했냐면 타이어가 갈변 현상이 생각보다 모델Y 주니퍼 금호 타이어 갈변 현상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는데 저도 갈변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오늘 타이어 광택제 뿌리면서 이걸로 이렇게 닦아줬더니 지금 갈변 현상이 다 사라졌습니다. 타이어 갈변 현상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하고요. 타이어가 갈변 현상이 생기는 게 새 제품일수록 갈변 현상이 생긴다라고 카페에서 글을 본 것 같아요. 그 갈변 현상은 자연스러운 거고요. 타이어를 닦아주면 관리가 됩니다. 이 제품이 있으면 타이어 청소할 때 여기다 폼 묻혀줘서 닦으면 정말 참 좀 편하거든요. 저는 이 제품으로 타이어를 닦고 있습니다. 이 제품 괜찮은 제품이거든요. 다음 제품은 이것도 참 아기자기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입니다. <laughs> 이 제품이 뭐냐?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꼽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왜 필요하냐? 모델Y 주니퍼는 방향제를 꽂기가 참 애매하거든요. 방향제를 그냥 여기다 이렇게 놓는 제품도 있지만 방향제를 잘 퍼지게 하려면 이 송풍구 쪽에 방향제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일반 차처럼 송풍구에다가 꽂을 수가 없어서 그 제품을 위해서 사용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기다 이렇게 꽂아 놓고 일반 차들 플라스틱 그 부분에 이렇게 꼽잖아요. 이렇게 꼽는데 이 제품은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그럴 때 사용을 하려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는 갖고 계시는 게 좋거든요. 그런 제품들을 꽂아서 사용할 때 쓰는 그런 유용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얼마 안 하니까 하나 정도 갖고 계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음입니다. 이것도 유용한 제품인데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완속 충전기 충전할 때 충전기를 충전이 다 됐다고 그냥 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 그걸 못하게 하는 방지 링입니다. 지금 충전기가 여기 없어서 충전을 하면서 보여드리면 좋지만 여기에 그 일반적인 완속 충전기 꽂죠. 꽂을 때 이 링을 사용을 하시면 이렇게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 이거를 꽂아 놓으면 그 완속 충전기 그냥 이렇게 뺄 수가 없거든요. 근데 가끔 충전을 자기 충전한다고 그냥 옆 차에 있는 거를 빼서 하는 거는 상당히 비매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만 안 하니까요, 하나 정도 갖고 계시면 괜찮은 상품입니다. 오늘의 대망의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 프렁크와 트렁크 등입니다. 프렁크 쪽도 보여드릴게요. 프렁크 제품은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사실 프렁크는 좀 전장을 건드리는 게 있어서 프렁크까지는 사실 식빵등을 설치를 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제가 이제 트렁크 등만 샀거든요. 왜냐면 시거잭으로 꼽는 방식이라서 간단해서 이걸 구입을 했는데 시거잭은 없고 뭐 이상한 잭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봐도 아, 이건 전장을 좀 건드려야 되는 제품인데 잘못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구입을 선택을 잘못했더라고요. 그래서 트렁크 등을 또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랑 프렁크 있는데 이왕 온 거 프렁크도 설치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트렁크는 설치를 먼저 트렁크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렁크 제품 waterproof IP67이면 이것도 어느 정도 방수 기능이 꽤 있는 거죠. 일단 되는지 한번 꽂아 볼게요. 오, 네, 웜 화이트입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 트렁크를 닫았을 때 꺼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쇠로 된 자석 같은 게 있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쇠로 돼 있는 게 있는데 이걸 여기다 접속을 하면 꺼집니다. 이렇게 꺼져요. LED가. 설치를 하고 이쪽 어딘가에 이 제품 맞닿는 부분에다가 요거를 트렁크 문에다가 설치를 해서 닫게 만들면 불이 꺼지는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 부위부터 할게요. 고무는 생각보다 부드러워서 잘 벌어집니다. 검정선은 마무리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식빵등이 있으면 좋은 거는 트렁크가 좀 어둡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낮이라서 잘 보이진 않거든요. 이따가 지하주차장이나 어두운 데서 한번 어떤지 한번, 밤에는 상당히 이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어우, 짐이 한가득인데, 네, 좋습니다. 꽤 밝습니다. 이쁘기도 하고요. 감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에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거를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요거를 위치가 이쪽입니다. 아, 이쪽이 포인트네요. 트렁크를 닫았을 때 이 정도 위치, 이쪽 어딘가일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찾기가 또 쉽지가 않네요. 방법을 생각을 해볼게요. 위치를 찾았고 일단 양면 테이프에 한쪽은 붙였고 한쪽은 살짝만 붙여준 상태에서 위치 찾기가 힘드니까요. 이렇게 떼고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다 양면 테이프를 좀만 붙였습니다. 여기 위치를 찾았고 이렇게 하면 꺼지잖아요. 이 상태에서 네, 닫겠습니다. 닫으면 붙겠죠? 한번 해볼게요. 닫겠습니다. 붙어라 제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오! 된 것 같아. 아, 제발 꺼져야 되는데. 꺼졌나? 어? 꺼졌다. 어, 찾았다. 됐다. 그럼 열면 켜지고 이쪽에다가 자석을 붙였고요. 자석인지 쇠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쪽에 위치는 여기다가 지금 자리는 찾았어요. 그래서 LED 지금 켜져 있는 거 보이시죠? 닫아볼게요. 트렁크 닫기.
꺼졌다. 다시 열면 켜집니다. 아, 됐습니다. 어우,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가장 큰 거, 제 이제 제일 걱정이 이제 프렁크입니다. 프렁크는 진짜 고민을 많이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장을 건들게 되는 거거든요. 뭐 이렇게 어려운 전장은 아니겠지만 사실 이 식빵등이라는 게 뭐 분위기를 위한 것도 있지만 어두운 데서 짐 꺼낼 때 실용성을 위한 것도 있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정말 프렁크는 필수로 또 필요합니다. 뭐 프렁크 쪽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긴 합니다. 근데 여기 있는 거를 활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프렁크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하는지는 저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이거를 빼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는 거냐, 아마도 이렇게 꽂고 떼면 뒤에 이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자 드라이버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잠시만요. 원래 일자 드라이버로 해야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놓고 벌려서 빼면 빠집니다. 네, 이렇게 빠졌어요. 이렇게 뺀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아마도 이거는 여기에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네, 불이 다 들어옵니다. 네, 아우, 됐다. 근데 이 접지를 어떻게 하는 거냐, 접지가 있는 거를 제가 좀 카페에서 찾아봤더니 접지가 있는 제품이 있고 없는 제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접지가 있는 제품이 이유가 오토 프렁크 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접지를 꼭 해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오토 프렁크를 쓰지를 않았기 때문에 접지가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사용하는데 문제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접지는 그대로 놔두고 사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접지 안에도 프렁크 소리 들리시죠? 지금 프렁크 잘 열리고 작동합니다. 이대로 저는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설치를 먼저 하겠습니다. 접지를 불안하신 분들은 접지를 하셔도 되겠지만 접지를 하려면 또 볼트를 풀어야 되거든요. 볼트 푸는 거는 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테이프로, 좀 강력한 테이프로 그냥 접지를 볼트 위에다 붙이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따뜻한 색깔이 좋아서 이걸로 구입을 했고, 하얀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얀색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그 캠핑 감성이라고 해야 되죠? 캠핑 때부터 노란색 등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란색으로 구입을 했고요. 됐습니다. 아우 힘들어. 너무 막 당기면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선이 좀 애매해서 이렇게 됐고, 이 선들은 안쪽으로 최대한 넣고 네, 닫겠습니다. 네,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사실 이 부위가 이쁘진 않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이 정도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닫았을 때 닫고 프렁크 잘 열리는지 잘 닫히고요. 열리는지 또 네, 잘 열립니다. 일단 중요한 건 프렁크를 닫았을 때 이 LED 식빵등이 꺼져야 되잖아요. 식빵등 잘 꺼지는지, 식빵등이 꺼지는 시간이 어떤 분 카페에 올리셨는데 대략 10분이라고 합니다. 집에 가는 동안은 이 카메라를 안에다가 넣어놓고 10분 동안 촬영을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꺼지는지 켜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켓을 켜놓고 이렇게 해서 10분 이상 달려보고 한번 잘 꺼지는지, 네, 닫겠습니다.
10분 정도, 한 9분 한 30초? 9분 정도 지나면 꺼지는 거, 네, 확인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좀 어두운 데서 봤을 때 식빵등이 어떨지. 열면 이렇게, 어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엘이디가 보니까 은은하게 비치는 게 좋아서 이거를 최대한 깊숙이 넣는 게 이쁩니다. 네, 아, 이쁘죠? 오늘 2시 한 30분부터 한 2시간가량 설치를 했습니다. 다음에 리뷰는 이 휠커버를 여러 가지 휠커버를 사서 휠커버 비교하는 영상을 하려고 합니다. 휠커버가 꽤 그전에 비해서 종류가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휠커버를 한 5종류, 6종류 구입을 해서 어떤지 비교하는 리뷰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 오늘은 여러 가지 설치를 해봤습니다. 이 중에 필요하신 거, 유용하신 거 있으시면 구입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다 모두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물건들은 다 제가 구입한 제 돈으로 내돈내산 구입한 물건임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